지금 제가 답안으로 쭉 해설을 해드렸지만 채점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범주가 만들어질지는 아무도 몰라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채점을 하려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해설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채점을 쭉 해보시고, 아, 내가 비슷한 맥락으로 키워드가 들어가게 답을 썼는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면서 내가 채점한 것에서 어느 정도의 차이는, 격차는 발휘될 수 있어요. 내가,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고 조금 더 덜 나올 수도 있죠. 그렇지만 평균 점수가 너무 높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은 난이도 조절에 실패했다라고 하는 평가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높은 점수로 평균 점수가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만약 시험들을 모두 다 잘 보셨다면 평균 점수를 조정하기 위해서 서술형 문제에서 조금 많이 깎을 거고, 그렇죠? 조금 더 답안을 타이트하게 축소시켜가지고 채점을 할 거고, 만약 여러분들의 답의 범주를 어, 그래도 키워드가 살아있는 이상은 아마 채점을 잘 해줄 거라고 우리가 믿으면서 어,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고, 그쵸? 또 여러분들의 답도 올라갔고, 여러분들이 지금 복기를 한다고 해도 정말 내가 그때 썼던 거랑 똑같이 복기를 하지는 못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많이 어, 여러분들을 자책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의 내년, 그죠? 아니면 우리의 십이월, 십이월을 내가 어떻게 살 것인지를 고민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해설하면서 많은 부분을 좀 생각했지만 최종적으로 든 생각은 많은 내용을 공부하는 것보다는 잘 읽고 잘 쓰는 게 관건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, 혹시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해설 강의를 한번 들어봐야지 라고 들으신다면, 아, 내가 어, 나의 공부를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좋은 지침이 되시기 바랍니다.